김병주 의원의 돌직구에도 정신 못 차리는 김현우 서울구치소장.
공공기관 어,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개인정보보호법 여기에 따라 가지고 저희들이 어, 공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
그 개인정보보호, 개인정보보호 계속 얘기하시는데 특정 중대범죄 피의자 등 신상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 아시죠? 그 정보공개 대상이 내란과 외환죄가 해당이 돼요. 범죄단체 조직, 폭발물 사용자, 살인 등 강력범죄, 성폭력범죄, 청소년 대상 성범죄 이런 그 특정 중대범죄로 정의돼서 이러한 인원들에 대해서는 실제 신상정보 공개를 할 수 있는 법률이 있어요. 지금 내란과 외환죄는 정보 공개가 가능한 것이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체포영장 집행은 공모 과정이잖아요. 사실 이 윤석 내란수괴 같은 경우는 내, 내란죄, 외환죄 다 혐의를 받고 있잖아요. 그럼 이런 인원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씨씨티비라든가 바디캠은 공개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뭐 계속 개인정보 보호 타령하세요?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그때 상황이 정확히 어떻게 됐는지를 알고 싶어 하는 겁니다. 그걸 말씀하시라니까요. 그래서 일 차, 이 차 때 어떻게 진행됐는지 소장님이 알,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한테 그 당시 씨씨티비하고 바디캠 조금 있다 거기에 그때는 우리 카메라들 안 갖고 들어갈 테니까 육안으로 좀 보여주세요. 그러면 됩니다. 그럼 저희들이 그걸 보는 걸로 할 테니까.
방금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도 저희들이 어, 정확한 법률적인 검토가 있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면담을 하시더라도 뭐 면담을 응하지 않겠다는 그런 사안이 아니고요. 이런 사안에 대해서 면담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일방적인 요구로 인해 가지고 요청으로 인해 가지고 하면 면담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시간대별로 상황 보고서는 있습니까? 상황 보고서에 정리된 건 있죠. 그거를 따로 요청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 그 두 번째 어, 집행 갔을 때 열 명의 이제 교도관이 가서 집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저항이 심해서 집행을 제대로 못했다라고 들었거든요. 그때 어떻게 집행을 할지 집행 계획이 있었습니까? 수립하지 않습니까? 현장에서 그냥 보고합니까?
집행기를 받아서 이루어지는 그런.
그렇죠. 그런데 일 차 때 실패를 하셨잖아요. 그러면 이 차 때 열 명을 투입을 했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략적인 종이로 된 계획서는 아니더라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은 짜고 가지 않습니까? 훈련도 하실 거고요. 전혀 없었습니까? 그러면 수갑이나 포승줄이나 그 보호 장비를 쓰셨어요? 안 쓰셨습니까? 형집행법 구십칠 조 일 항 삼 조에 따르면 위력으로 정당한 업무 집행을 방해하는 경우에 장비를 쓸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. 그럼 수갑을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것도 안 쓰고 실패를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쓸 생각조차 없었던 거죠.